물질의 상태 변화 파트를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질의 상태 변화 중에서도 5-1단원도 단원명이 똑같을 거야. 물질의 상태 변화. 그러면 물질이라고 하는 거가 뭐가 있는지를 한번 보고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 물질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크게 눈에 보이는 거, 눈에 보이지 않는 거 이렇게로도 나눌 수 있을 것 같고, 간단하게 보면은 뭐 종이도 물질이 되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뭐 플라스틱, 그리고 금속 등등등 이런 거를 우리는 전부 물질이라고 얘기를 할 거고, 얘네의 상태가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데, 저번에 쌤이 현장 강의에서도 얘기했었던 것처럼 상태 중에서 상이라고 하는 말에 초점을 좀 맞출 필요가 있다고 했었어. 상이라고 하는 거는 영어로 가면요, phase라고 하는데요. 어떠한 상태를 얘기할 때 과학에서는 상이라는 말을 자주 쓰게 될 거예요. 얘네를 크게 세 가지로 한번 나눠보면은 고체, 액체, 기체 이렇게 크게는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거고, 고등학교에 가면은 하나를 추가로 배우게 될 거예요. 우선은 상태라고 하는 거는 다른 이름으로 상으로 부를 수 있다고 했었고, 각각의 종류가 세 가지로 나눠보자니 고체상, 액체상, 그리고 기체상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더라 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얘네의 각각의 상의 특징들을 한 번씩 나눠본다라고 하면은 고체는 딱딱하고 우리가 손으로 만졌을 때 잡힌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겠죠. 그다음 액체라고 하는 거는 물처럼 흐르는 친구들을 우리는 액체라고 볼 거야. 그럼 기체라고 하는 거는 눈에 잘 보이지 않고 손에 잘 잡히지 않는 그러한 상태의 친구들을 우리는 기체라고 부를 수가 있겠습니다. 얘네끼리 이제 뭘 한대? 변화를 한대. 그렇기 때문에 고체가 액체가 되고 뭐 액체가 기체가 되고 반대로 기체가 고체가 되는 얘네들 간의 세 가지의 상호작용을 우리는 배울 거고요. 그거를 상태 변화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거를 배우는 게 이번 단원의 목적이 될 거고요. 쌤 방금 말한 것처럼 A 파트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물질이라고 하는 거는 상태가 세 가지를 가지고 있대. 첫 번째로 고체, 액체, 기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거고요. 각각의 상들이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기준을 네 가지로 한번 보자고 하는 거지. 첫 번째와 두 번째 같이 나와 있을 거예요. 모양과 부피, 그리고 두 번째는 성질, 세 번째는 압축이 되는 정도 이렇게 볼 수 있을 건데, 여기서 압축이 되는 정도라고 하는 거는 밑에 내용이 나와 있을 겁니다. 압축이라고 하는 거는 꾹 눌렀을 때 눌리는가 눌리지 않는가 정도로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 보도록 합시다. 고체라고 하는 거는 전부 다 우리가 물이라는 물질을 가지고 세 가지 상을 한번 나눠보자는 거지. 물의 고체 상태는 얼음이겠죠. 얼음이라고 하는 친구는 모양이 어느 정도 일정해. 그리고 부피, 얘네가 가지고 있는 사이즈도 일정해 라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모든 전제는 이 상태가 무너지지 않는다는 조건을 전부 만족시켜주는 상태로 보시면 될 거고요. 고체 같은 경우 여기서 얼음이라고 봤었죠. 얘네들의 성질은 단단하다라는 성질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얘네가 압축이 되는 정도라고 하는데 모양과 부피가 일정하면은 이 상태가 고체로서 가장 안정하기 때문에 압축이 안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거고요. 예를 들면은 얼음, 나무, 돌, 철 등 아까 우리가 봤던 물질들의 대부분이 고체 상태에 존재하는구나 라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액체 가보도록 할게요. 액체 같은 경우에는 모양이 변해. 예를 들어 쌤이 네모난 정육면체의 컵에다가 물을 담았고 원 기둥 모양의 컵으로 물을 다시 담았대. 그러면은 얘네들이 물이 담겨 있는 모양은 유동적으로 원하는 대로 변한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지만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전체의 양은 완전하게 따라냈다고 가정했을 땐 일정하다는 거지. 그거를 우리는 부피가 일정하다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얘네들의 성질 같은 경우는요. 흐르는 성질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걸 아까 쌤이 조금 어려운 말로 유동성, 흐를 유, 움직일 동자를 써서 유동성이라는 말로 썼습니다. 얘네들도 압축이 되는 정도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왜냐하면은 얘네가 가지고 있는 부피가 일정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성질을 유지하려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도 예시를 보면은 우리가 일상에서 볼 수 있는 물, 식초, 기름, 주스 등 흔들흔들 거렸을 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액체 종류라고 봐주시면 될 거고요. 마지막 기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체라고 하는 거는 어디에 들어가든지에 따라 얘네도 모양이 마음대로 변할 수가 있어. 하지만 부피라는 것도 변할 수가 있다는 거지. 왜인지 한번 보면요. 기체라고 하는 거는 저번 시간에 기체에 관련된 방정식들을 여러 가지 배우면서 느꼈겠지만 운동이라는 거를 되게 빠르게 할 거야, 일반적으로. 그러면은 얘네들을 완전하게 가져가기가 힘들 거예요. 실제로 측정하기도 너무너무 어렵기 때문에 부피 또한 변한다. 어디에 들어가든 부피가 변할 수 있다라고 우리 과학에서는 약속을 할 거고요. 얘네들의 성질과 압축되는 정도는 흐르는 성질이 있으며 압축이 돼요. 압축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러한 모양, 저기서는 저러한 모양으로 마음대로 변할 수 있다. 모양이 변한다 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시 같은 경우에는 공기, 산소, 질소 등등이 있다고 하는데 질소는 우리가 이제 과자 봉지 안에 들어있는 그러한 공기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상태 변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별표 쳐주시고요.
옆에 보면은 상태 변화에 대한 정의가 물질의 상태가 고체, 액체, 기체로 서로 변한대. 아까 쌤이 말했던 거 보면은 여기 고체, 액체, 기체 사이의 상호작용이라고 적어놨었지. 그게 바로 상태 변화라는 말이다라는 걸 한 번 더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는 물을 가지고 우리가 볼 건데 전반적인 과학 같은 경우가 외국에서 우리나라로 들어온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한자라던가 영어가 생각보다 많이 쓰일 거야. 그래서 얘네들을 머릿속에 용어를 잘 기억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보도록 할게요. 빨간 색깔 화살표는 가열, 그러면 열을 가해준다라고 봐주시면 될 거고요. 파란 색깔은 냉각, 차갑게 만들어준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고체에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고체 상태에 얼음이 있대. 이 얼음이 물로 녹았어. 그러면은 액체가 되겠지. 그 과정을 우리는 용어를 융해라는 말로 쓸 거고요. 이 액체가 조금 더 열을 받았어. 그러면은 끓겠지. 그렇기 때문에 수증기로 변하는 거, 기체화된다라고 얘기를 해서 기화라는 말을 쓸 겁니다. 그러면 다시 기체가 고체로 확 한 번에 변했대. 그러한 경우에는 우리가 승화되었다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이번에는 파란 색깔 화살표 위주로 가보도록 할게요. 기체 상태에서 액체가 됐대. 그러면은 액체화됐다라고 해서 액화라고 할 거고요. 액체가 고체로 돼요. 그러면은 우리는 응고되었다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체랑 고체 사이에서는 우리는 이거 두 개 다를 승화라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린 이렇게 보면 되겠지. 기체랑 액체 사이에서는 무슨 무슨 화, 무슨 무슨 화라고 해서 서로가 되는 상태를 넣어주면 될 거고요. 고체, 기체 사이는 무조건 승화. 그리고 고체랑 액체 사이에서 이 융해라는 단어가 앞으로 과학을 좀 좋아하는 친구들한테는 많이 접근하고 마주치게 될 단어인데 융해라는 게 녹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응고 같은 경우는 우리 혈액 응고 많이 들어봤지? 피는 원래 액체인데 얘네를 계속 냅두면은 고체가 돼. 딱딱하게 피딱지가 생겨. 그런 걸 우리는 응고된다, 고체화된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열할 때 일어나는 상태 변화는 각각의 상에서 어떻게 변하는지에 따라 융해, 기화, 승화라고 부르고요. 냉각될 때는 응고, 액화, 승화 이렇게 부르면 되겠습니다. 각각의 용어들이 어떤 상에서 어떤 상으로 변하는지에 따라서 이름 꼭 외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종류와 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열할 때와 냉각할 때 아까 본 화살표를 기준으로 만들어주고는 있는데 우리는 가로로 보자. 이렇게 한 세트, 이렇게 한 세트, 이렇게 한 세트로 보도록 할게요. 위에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융해라고 하는 거는 고체가 녹아버린다고 얘기를 했었지. 어떤 게 있느냐? 용광로 상에서 철이 녹아서 쇳물이 된대. 그러면 아까 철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고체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쇳물, 누가 봐도 액체겠죠. 그래서 녹아버리는 걸 우리는 융해다 라고 얘기를 할 거고, 두 번째, 아이스크림이 녹아서 흘러내린다 라고 하는데 아이스크림도 얼려놓은 고체가 다시 실온, 상온에서 액체로 녹아버리기 때문에 융해된다, 녹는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드름도 마찬가지로 얼음 형태의 고드름이 액체인 물로 녹는 걸로 보시면 되겠고요. 양초 같은 경우에도 양초 고체가 촛농이 생기는 형태, 즉 액체로 변했다가 다시 식어서 고체가 되는 현상까지겠지만 고체에서 액체, 이 정도까지만 우선은 보자라는 게 되겠습니다. 얘네가 융해. 그러면 반대로 액체가 고체로 되는 거, 다시 말하면 얼어버리는 거로 보시면 되겠죠. 첫 번째, 냉동실에 넣어둔 물, 물이라고 하는 액체가 얼어서 얼음이 되는 거, 고체가 되는 거, 우린 얘네를 응고된다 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두 번째, 양초를 타고 흘러내리던 우리 아까 녹아 있었던 그 양초물 얘기하는 거겠죠. 얘네가 다시 굳는다 라고 하니까 굳었어, 좀 얼어, 식었어. 그렇기 때문에 얘네를 응고된다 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기름적인 부분에서 똑같이 보시면 될 거예요. 고깃국이라는 거를 식히면은 기름이 굳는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깃국은 고기가 들어간 그런 국물, 찌개류를 전부 다 칭하는 용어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 기화, 액화 보도록 할게요. 기화는 기체화라고 했기 때문에 액체에서 기체로 봐주시면 될 겁니다. 예를 들어 젖은 빨래, 물을 가지고 있었지만 빨래에 있는 물이 없어져. 기체가 돼. 수증기가 돼서 날아가 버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물이 끓어서 수증기가 된다. 그래서 뚜껑 안 덮고 냄비에 있는 물을 끓이면은 그 냄비 안에 들어있는 물이 점점점 줄어들게 되잖아. 그만큼 물이 수증기, 기체로 바뀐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손등에 발린 알코올이 마른다라고 하는 것도요. 알코올이라는 물질이 액체로 존재하지만 빨리 증발돼서 기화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어항 속에 있는 물이 증발하여 점점 줄어든다. 이거는 아까 쌤이 말한 냄비 속의 물이랑 똑같은 케이스다라고 봐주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 기화랑 반대로 이번에 액화 가보도록 합시다. 액체화된다라는 뜻이 되겠지. 여기 보시면요. 얼음물이 담긴 컵 표면에 물방울이 맺힌데 이거는 물이 점점점 차가워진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컵 바깥면에 공기가 존재할 거야. 근데 여기가 온도가 너무너무 낮아져서 근처에 떠돌던 수증기들이 여기에 달라붙어서 물처럼 된 거야. 기체가 액체가 된 거지. 그렇기 때문에 컵 표면에 물방울이 맺힌 건요, 컵 안에 있는 물에서 나온 게 아니라 밖에 있던 수증기 때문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이른 새벽 풀잎에 이슬이 맺힌다 라고 하는데, 이른 새벽이라고 하는 거는 생각보다 습도, 수증기가 많아요. 수증기가 많다는 건 기체가 많다는 거겠지. 그러한 상황에서 이제 기온까지 낮아진 상태가 되다 보니까 나뭇잎 사이에 이렇게 수증기가 달라붙어서 똑같이 이슬이라는 형태로 존재하게 되는 걸 봐주시면 되겠고요. 라면을 먹을 때나 겨울철 실내로 들어올 때 안경에 뿌옇게 김 서리는 것 또한 대기 중에 떠다니는 기체가 안경이라는 표면, 그리고 둘 다 안경이네요. 안경의 표면에 이렇게 착 달라붙어서 물처럼 고이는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보도록 할게요. 승화는 둘 다 가능하다고 했어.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만약에 나름 어려운 문제를 낸다라고 하면은 승화해서 내기가 쉽겠죠. 여기 한번 보시면요. 드라이아이스의 경우에는 뭐가 뭐로 변하는 승화인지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드라이아이스의 크기가 점점 작아진다. 그러면은 드라이아이스라고 하는 고체가 점점 작아져. 그러면은 주변에 김이 이렇게 확 올라오지. 그런 걸 우리는 기체로 볼 수 있을 거예요. 기체가 늘어나. 즉 고체에서 기체가 양이 많아지는 승화의 경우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옷장 속에 있어서 방충제의 개념으로 예전에 나프탈렌이라는 걸 많이 넣었어. 냄새가 안 좋은 거. 얘네들의 크기가 쓰면 쓸수록 작아진다라고 하는 것 또한 고체가 점점 기체로 냄새가 나기 때문에 우리는 고체가 기체가 되는 승화다라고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 영하의 날씨에 그늘에 있던 눈사람 크기가 작아지는 것 또한 눈사람이 점점 기체가 돼. 그 물이 날아가. 그래서 그 승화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추가로 하나 본다고 하면은 쌤 같은 경우에는 고체 방향제, 그리고 고체 방향제 정도로 우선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젤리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 봐주시면 되겠고요. 이번에는 기체가 고체로 되는 승화 케이스 보도록 할게요. 냉동실 벽면이나 추운 겨울철 유리창에 성에가 낀다. 이것도 우리는 승화로 볼 수 있을 거야. 왜냐면은 대기 중에 떠다니는 수증기가 너무너무 추워져서 얼음 형태로 이제 창문 같은 데다가 딱 붙어버리는 거지. 그런 얼음을 우리는 성에다라고 이름을 붙이고요. 나뭇잎에 서리가 내린다. 서리라고 하는 것 또한 주변에 떠다니는 수증기가 고체로, 얼음으로 이렇게 변하는 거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겨울철 높은 산에 수증기, 여긴 대놓고 나오죠. 수증기가 나무에 얼어붙어서 상고대라는 게 생긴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상고대라고 하는 거는 나무나 풀에 내려서 이제 눈처럼 된 서리를 얘기할 거예요. 나뭇잎에 서리 생긴 이 모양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물질의 상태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얘네들 간의 변할 때의 이름이 어떻게 붙었는지 꼭 잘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